안녕하세요. 지혜로운 행복노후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고민하시는 주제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업로드되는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나이를 먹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나이가 들수록 한 가지 걱정을 하시죠. 나는 과연 언제까지 자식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될 수 있을까? 하지만 걱정만 한다고 해결되는 것은 없습니다. 오늘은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위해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수년간 노인복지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실제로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는 수많은 어르신들의 사례를 분석하고 연구한 결과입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방법 중 마지막 방법은 늙어서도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될 수 있는 실질적인 행동 방법으로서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바로 건강자본 만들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노후 준비하면 재테크나 연금부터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건강을 잃으면 그 돈은 모두 병원비로 들어가게 되죠. 통계를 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의료비가 전체 건강보험 진료비의 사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의료비가 많이 들어가서 경제적으로 어려워지게 되면 자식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더 이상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힘들게 됩니다. 그만큼 노년기의 건강관리는 중요합니다. 노년기 질병의 팔십 퍼센트는 생활습관병입니다. 즉, 우리가 미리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건강자본을 만들 수 있을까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기.
일 년에 한 번은 꼭 종합검진을 받으세요. 작은 증상도 미리미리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규칙적인 운동하기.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근력 운동은 주 이 내지 삼 회 정도. 특히 근력 운동이 중요한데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근력을 키우는 운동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잠깐 제가 실제로 만났던 칠십팔 세 김호호 어르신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저는 계단을 오르내리기도 힘들었어요. 자식들이 너무 걱정했죠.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김호호 어르신은 육십팔 세부터 꾸준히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아령 운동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젊은이들 못지않게 운동을 하신다고 합니다.
혈압, 혈당 수치가 모두 정상이 됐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제 자식들이 저를 걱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건강한 부모는 자녀에게 가장 큰 선물이고 자녀로부터 존경받기 위한 기본적인 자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체크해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건강관리는 빠를수록 좋습니다. 증상이 나타난 후에는 이미 늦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즉, 일찍 시작하는 건강관리는 자식으로부터 존경을 받기 위한 일보를 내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식습관 관리하기.
채식 위주의 균형 잡힌 식단, 적정 체중 유지, 과다한 염분, 당분 섭취 제한. 특히 식습관은 건강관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노인성 질환의 육십 퍼센트가 잘못된 식습관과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서 영양 관리를 해야 합니다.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 D는 꼭 신경 쓰셔야 해요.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현명한 경제적 자립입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들이 은퇴 후의 삶을 위한 준비를 충분히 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은퇴 준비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늦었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됩니다. 현명한 경제적 자립을 위한 핵심 포인트는 실질적인 노후 자금을 미리 계산해 보는 것입니다. 월 평균 생활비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이십 년을 하고요. 의료비 추가 예상 금액을 산정해야 합니다. 인플레이션도 고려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만 믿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추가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월 이백만 원의 생활비가 필요한 경우 이십 년 동안 필요한 금액은 최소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여기에 물가 상승률과 의료비까지 고려하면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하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체계적인 계획만 있다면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단계별 자산관리 전략입니다. 오십 대를 적극적 저축기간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아래의 몇 가지 사항을 실천하세요. 월급의 최소 삼십 퍼센트 저축하기, 불필요한 지출 줄이기, 부채 상환 완료하기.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모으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피 한 잔을 줄이면 하루 오천 원, 한 달이면 십오만 원을 모을 수 있죠.
그 외에도 오십 대에는 흔히 불필요하게 과다한 명품 구매라든가 사교비로 고액의 현금을 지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이를 먹게 되면 그런 것들이 얼마나 헛된 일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소비하지 않고 모으게 되면 생각보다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육십 대를 안정적 투자 시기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국민연금 외 개인연금 가입하기, 안전한 금융상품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하기, 생활비는 예금과 적금으로 준비하기. 여기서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퇴직 후 식당을 차린 박오호님 육십칠 세의 이야기입니다.
무작정 식당을 차리지 않았어요. 삼 년 동안 주말마다 요리를 배우고 작은 가게부터 시작했죠. 지금은 매달 오백만 원 정도의 수입이 있습니다.
이처럼 은퇴 후에도 새로운 수입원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철저한 준비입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노후의 창업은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창업의 절반 이상이 삼 년 내에 실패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퇴직금 이억을 모두 프랜차이즈 창업에 투자했어요. 경험도 없이 시작했다가 일 년 만에 가게를 닫았죠. 그 후 우울증까지 왔습니다.
다음은 특히 조심해야 할 것들입니다. 충동적으로 창업하기, 퇴직금 전액을 한 군데에 투자하기, 사업 경험 부족, 미흡한 시장조사. 다음은 자녀의 권유로 사업을 시작해서는 안 됩니다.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서 가족 간 갈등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또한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자녀의 빚 보증을 서는 것입니다. 노후 창업은 전 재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해서는 안 됩니다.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반드시 안전자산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이것이 실패하더라도 재기할 수 있는 최소한의 안전장치입니다. 창업 전에는 반드시 다음 사항들을 확인해야 합니다. 최소 일 년 이상의 업종 경험, 시장 조사와 상권 분석, 최소 육 개월치 생활비 별도 확보, 가족들과의 충분한 상의. 그렇다면 창업을 하지 않고 여유로운 노후를 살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로는 노후 자금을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운용하는 것입니다. 연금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보세요. 국민연금과 퇴직연금 그리고 개인연금을 적절하게 배분해서 활용하세요.
세 종류의 연금을 모두 활용하면 매달 사백만 원 이상의 안정적인 수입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택연금까지 더하면 더욱 여유로워지죠. 김호호님 육십구 세 부부의 오월 수입 내역을 살펴보죠. 국민연금 백팔십만 원, 퇴직연금 백이십만 원, 개인연금 백만 원, 주택연금 백오십만 원, 총 오백오십만 원.
우리는 자식들에게 용돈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손주들 용돈도 줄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제가 꿈꾸던 노후입니다. 특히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을 투자할 때는 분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예금 적금 사십 퍼센트, 연금보험 삼십 퍼센트, 채권형 펀드 이십 퍼센트, 주식형 펀드 십 퍼센트.
육십 대 이후의 투자에서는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원금 보존이 더 중요합니다. 노후에는 잃지 않는 것이 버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늙어서도 자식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위한 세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건강한 가족관계 만들기입니다.
건강과 돈이 모두 충분해도 가족 관계가 좋지 않으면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어렵습니다.
특히 자녀와의 관계는 노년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노인 우울증의 주요 원인 일 위가 바로 가족과의 갈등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부모님들이 하시는 흔한 실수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녀의 삶에 과도하게 간섭하기, 본인의 희생을 자주 언급하기, 자녀의 경제적 지원을 당연히 여기기, 손자녀 양육에 대한 의견 강요하기. 이런 행동들이 쌓이면 자녀들이 부모님을 부담스러워하게 됩니다. 결국 서로 거리를 두게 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한 가족 관계를 만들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위한 실천 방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독립적인 생활 유지하기.
저는 매일 아침 수영장에 가고 오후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책도 읽고 주말에는 산악회 활동도 합니다. 바쁘게 지내다 보니 자녀들에게 의존하는 시간이 줄었어요.
혼자만의 시간을 즐길 줄 아는 부모는 자녀들에게도 심리적 여유를 줍니다. 존중과 경계 지키기, 연락하기 전에 미리 문자하기, 방문 시 사전에 약속하기, 자녀의 양육 방식 인정하기, 경제적 결정 존중하기.
작은 배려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특히 자녀 부부의 공간과 시간을 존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해요. 며느리가 택배를 보냈다고 연락이 왔어요. 열어보니 제가 좋아하는 홍삼이더라고요. 평소 제가 자주 방문하지 않고 연락도 적절히 하니까 오히려 며느리가 먼저 챙겨주네요.
현대 사회에서는 디지털 소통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비대면 소통이 증가하면서 화상통화 이용률이 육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처음에는 카톡하는 게 어려웠어요.
하지만 복지관에서 스마트폰 교육을 받고 이제는 손주들과 이모티콘도 주고받고 가족 단톡방에서 일상을 공유해요.
디지털 소통의 장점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수시로 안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진과 영상을 공유하면서 유대감을 강화하기 좋습니다. 부담 없이 소통이 가능합니다. 세대 간 공감대 형성이 디지털을 이용하면 더욱 쉬워집니다. 하지만 이런 점은 조심하세요. 자녀의 에스엔에스에 과도한 댓글 달기, 단톡방에서 민감한 주제 거론하기, 늦은 시간 연락하기, 읽지 않은 메시지 재촉하기.
디지털 소통은 보완제일 뿐 직접 만남을 대체할 순 없어요. 한 달에 한 번은 꼭 얼굴 보고 이야기를 나누세요.
다음은 세대 차이를 줄이는 대화법을 익혀야 합니다.
요즘 애들은 왜 이럴까?
부모님은 절대 이해를 못하세요.
이런 생각들 한 번쯤 해보셨죠? 세대 차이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자세입니다. 절대로 피해야 할 대화법입니다.
우리 때는 말이야.
너희가 뭘 안다고.
내가 다 너희들 위해서.
이런 문장은 아예 사용하지 마세요. 권장하는 대화법입니다.
내 생각은 어떠니?
그런 상황이었구나.
내 의견을 존중할게.
다음은 성공적인 대화의 예시입니다.
아빠, 이번에 이직하려고 해요.
어떤 점을 고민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
질문하고 경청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판단하고 조언하기 전에 먼저 이해하려 노력하세요. 경청하는 대화를 실천한 가정의 가족관계 만족도는 육십칠 퍼센트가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위해 꼭 필요한 것이 손주와의 건강한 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손주는 노년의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지만 자칫하면 가족 간 갈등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손주 양육에 참여하는 것은 좋지만 적절한 거리와 경계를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손주를 돌보는 데에도 황금 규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부모의 양육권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식사, 교육 등 주요 결정은 부모가 하도록 해야 합니다. 양육 방식에 대한 간섭도 삼가야 합니다. 손자녀는 내 아이가 아니라 내 자녀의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돌봄 약속을 명확하게 하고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약속을 할 때는 본인의 체력 정도를 고려해서 정기적인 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무작정 봐주겠다고 하기보다는 자신의 휴식 시간을 확보해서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건강함을 유지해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처음에는 매일 봐주려고 했어요. 하지만 무리했다가 건강도 나빠지고 며느리와 갈등도 생겼죠.
지금은 주 이 회만 정해서 돌봐주는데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졌어요.
현명한 조부모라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사랑은 듬뿍, 간섭은 최소한으로, 칭찬은 많이, 비판은 삼가기, 즐거운 추억 만들기에 집중하기. 지금까지 우리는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위한 방법으로 세 가지 큰 주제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한 몸을 만들고 유지하는 방법, 현명하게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건강한 가족관계를 만들고 유지하는 법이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고 했습니다. 알고 있지만 실천하지 않는다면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이제는 알게 된 것을 실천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세요. 자신의 상황에 맞춰 월별, 주별, 일별 계획을 만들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계획을 세웠다면 가족들과 공유하세요. 당신의 노력을 알게 된 자녀들은 분명 든든한 지원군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이 나이가 들어서도 자녀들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자식에게 존경받기 위해서는 경제적으로 부유해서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하고 독립적인 삶을 살면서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부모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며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위한 비결입니다.
시작이 늦었다고 생각했는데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하다 보니 이제는 자녀들이 더 자랑스러워해요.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처음 시작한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앞에서 보신 영상의 요약본입니다. 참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혜로운 행복노후 채널에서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주제를 다룰 거예요. 존경받는 부모가 되기 위한 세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할 텐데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건강 자본을 위해 정기 건강검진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하고 좋은 식습관도 필수적이에요. 두 번째 방법인 현명한 경제적 자립도 중요하며 노후 자금을 미리 계산하는 게 핵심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국민연금에 의존하지만 실제로는 추가적인 준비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해요.
생활비가 월 이백만 원이라면 이십 년 동안 최소 사억 팔천만 원이 필요하고 물가 상승과 의료비도 고려해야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말고 체계적인 계획으로 준비하면 충분히 가능하답니다. 오십 대에는 저축과 부채 상환을 목표로 자산 관리 전략을 세워야 해요. 저축을 늘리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며 금액이 적더라도 꾸준히 모으는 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커피 한 잔 줄이면 매달 십오만 원을 모을 수 있죠. 오십 대에 고액 소비를 줄이면 더욱 많은 돈을 저축할 수 있게 됩니다. 육십 대에는 안정적인 투자를 통해 국민연금 외에도 다양한 수입원을 구축할 수 있어요. 은퇴 후 체계적인 준비와 경험이 중요하며 창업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연령대에 따라 창업은 절반 이상이 실패하니 꼭 조심해야 해요. 퇴직금 전액을 투자하거나 사업 경험 없이 창업하면 위험이 커져요. 특히 자녀의 권유로 하는 사업 시작은 하지 않아야 가족 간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노후 창업에는 전 재산의 삼십 퍼센트 이상 투자하지 않고 나머지는 안전자산으로 투자해야 해요. 창업 전 최소 일 년 이상 업종 경험과 시장 조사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노후 자금을 안전하게 운용하려면 연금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게 중요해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을 잘 활용하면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 김호호님 부부는 총 오백오십만 원의 월 수입이 있어 손주에게 용돈을 줄 정도랍니다. 육십 대 이후 투자해서 원금 보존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분산 투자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노후에 자식에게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가족 관계가 좋지 않으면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어려운데 자녀와의 관계는 특히 중요해요. 부모님들이 자주 하는 실수들로 인한 가족 갈등이 노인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건강한 가족 관계를 위해서는 독립적인 생활 유지, 존중, 그리고 디지털 소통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세대 차이를 줄이기 위해 효과적인 대화법을 익히고 자녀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손주와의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부모의 양육 방침을 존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네요. 양육 방식에 대해서는 부모가 주도해야 하며 조부모는 간섭을 최소화해야 해요. 돌봄 약속은 체력에 맞춰 정기적으로 하되 자신의 휴식 시간도 지켜야 건강하게 지낼 수 있어요. 사랑은 많고 간섭은 적게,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즐거운 추억 만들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건강한 부모가 되기 위한 방법으로 건강 유지와 경제적 자립, 가족관계 유지를 강조했고 이들을 실천해야 진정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고 계획을 가족과 공유하면 자녀들이 큰 지원자가 되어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는 경제적 부유함보다 건강하고 독립적인 삶과 서로의 존중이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응원하는 메시지와 함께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